군포 철쭉축제가 경기관광공사가 주관하는 2023 경기관광대표축제에 선정됐습니다. 노인들이 지역의 든든한 선배로 거듭나기 위한 늘푸른 캠퍼스의 입학식이 진행됐습니다. 군포시에서 시민 보행공간 확보를 위해 건축물 전면공지 위반업소 합동점검을 시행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한 새마을 그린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올 10월 군포 2동의 여성 축구단이 창단됩니다. 안녕하세요. 군포뉴스의 김채림입니다. 군포시의 모든 여성 청소년에게 보건위생물품이 지원됩니다. 소득과 상관없이 신청일 기준 군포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여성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월 13,000원의 보건위생물품 구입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또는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를 방문 신청하시면 지역화폐 IC카드로 지급되오니 대상자인 청소년께서는 혜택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군포시의 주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군포 철쭉축제가 경기관광공사가 주관하는 2023 경기관광대표축제에 선정됐습니다. 우수 지역축제에 선정된 군포 철쭉축제는 군포시를 대표하는 지역축제로 코로나19 이전에는 27만 명에서 30만 명의 관람객이 방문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4년 만에 열리는 이번 축제는 경기관광공사로부터 컨설팅과 마케팅을 지원받고 경기도에서 5천만 원에서 1억여 원의 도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이번 축제는 시민이 주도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문화예술을 포함한 도시형 문화관광축제로 치러지며 철쭉동산과 수리산, 초막골 생태공원 일대에서 다음 달 28일부터 30일까지 3일간 진행됩니다. 노인들이 지역의 든든한 선배로 거듭나기 위한 늘푸른 캠퍼스의 입학식이 진행됐습니다. 노년층의 풍부한 지혜와 경험으로 지역사회를 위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시민을 선배 시민이라고 합니다. 이런 선배 시민 양성을 위한 교육기관인 늘푸른 캠퍼스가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캠퍼스의 입학식을 기념하기 위해 하은호 시장이 축하의 메시지와 함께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가장 권위 있는 대학이 여기 늘푸른 복지관에서 하는 선배 시민과 하는 그 대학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는 여기 있는 선배 시민 그리고 어르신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축사에 이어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한 특강으로 이번 시간은 마무리됐습니다. 후배 시민들을 위해 멋진 모습을 보여주시는 선배 시민의 활동을 응원합니다.
군포시에서 시민 보행공간 확보를 위해 건축물 전면 공지 위반업소 합동 점검을 시행했습니다. 지난 3일 산본 로데오 거리에서 보행자에게 불편을 유발하고 도시 미관을 해치는 적치물에 대한 대대적인 합동 점검이 진행됐습니다. 5개 조의 점검반은 건축, 식품, 소방, 안전, 식품위생 등 분야별로 전면 공지 위반, 불법 도로 점용, 생활 폐기물 무단 배출 등 각종 불법 행위를 점검했습니다. 전면 공지는 상가 건물과 도로 경계선 사이에 공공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된 곳으로 시민들이 자유롭게 지나다닐 수 있도록 비워둬야 하는 공간입니다. 그러나 일부 시민들의 무분별한 물건 적치와 폐기물 배출로 시민들의 보행권 침해 민원이 자주 발생하여 합동 점검과 함께 전면 공지는 시민의 보행 공간입니다라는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군포시민의 보행 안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행정 조치를 통해 불법 행위를 원칙적으로 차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한 새마을 그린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7일 새마을회관 1층에서 새마을 그린카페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 그린카페 개관 축하를 위해 하은호 시장은 물론 새마을 회장과 회원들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새마을 회원이 운영하는 그린카페는 일반 방문객이 사용할 수 있는 음료를 마실 수 있는 카페, 갤러리, 옷장이 있고 독거노인분들의 빨래를 수거해 세탁을 도와주는 빨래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옷장은 의류와 물품을 기부받아 판매하고 카페는 저렴한 가격에 음료를 팔고 있습니다. 모든 수익금은 운영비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올 10월 군포 2동의 여성축구단이 창단됩니다. 지난 2월 28일 군포 2동 행정복지센터 대회의실에서 여성축구단 창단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식이 체결됐습니다. 여성축구회는 군포시와 체육회로부터 시설 대관과 물적 지원을 받기로 했으며 향후 지역사회와 연계, 추진하는 대외적인 홍보활동을 해나갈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군포 2동 주민자치회에서는 군포시 여성스포츠 저변 확대를 위하여 군포시 체육회와 군포시 축구협회가 합동하여 3월 13일부터 여성축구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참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군포시 여성축구단 화이팅!
축구단 창단을 축하드리며 앞으로 보여주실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
지난 2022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2012년 7월 이전에 제작된 노후 경차를 소유한 분들을 대상으로 환경개선 부담금이 부과됩니다. 환경개선 부담금은 3월과 9월에 부과되며 일시 납부할 경우 5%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납부는 가상계좌 위택스, 인터넷 지로, ATM기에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경영 위기를 극복하고 경쟁력 강화를 위한 경영 환경 개선 사업을 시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군포시에서 6개월 이상 사업 등록을 하고 경영 중인 소상공인입니다. 지원이 필요한 관내 소상공인분들은 군포시청 별관 지하로 방문 접수 바랍니다. 연중 진행되는 탄소중립 캠페인 3월은 채식 실천입니다. 캠페인에 동참하시고 싶은 분은 3월 6일부터 26일까지 채식 한 끼 인증 사진을 메시지와 함께 SNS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최근 3년 이상 또는 합산 10년 이상 경기도에 거주한 만 24세 청년을 대상으로 분기별 25만 원의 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대상은 1998년 1월 2일부터 1999년 1월 1일까지의 출생자입니다. 분기별 25만 원, 연 100만 원의 경기지역 화폐가 지급되오니 대상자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스마트폰 앱과 스마트 기기를 통해 보건소 전문가가 제공하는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아보실 65세 이상의 어르신을 모집합니다. 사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스마트 기기를 통해 걷기, 제때 약 먹기, 매일 혈압 혈당 측정하기 등의 미션을 진행하게 됩니다. 주민등록상 군포시에 거주하고 있는 65세 이상 스마트폰을 소지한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오니 관심 있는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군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